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의 전남 순천갑 당협위원장 하고 있는 천하람이라고 합니다. 제 스스로 요새 국토를 넓게 쓰는 남자 이렇게 소개를 <laughs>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태어난 곳은 대구고 요새 또 전남 순천에서 살면서 정치활동하고 있다 보니까 영호남 모두에서 사랑받는 남자를 목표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정치를 좀 오래 할 생각이면은 좀 의미 있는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 욕심이 과하다면 과하지만 역사에 남을 만한 좀 정치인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천 걱정 없이 상대적으로 소신 있게 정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면에서도 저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순천 갈 때도 이런 생각을 실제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당에 빚을 지는 사람보다는 뭔가 내가 좀 더 확장을 하는 그런 사람이 돼서 내가 오히려 당에다가 떳떳하게 내가 이런 거 하는데 뭐 내 소신 좀 얘기하는 게 뭐 대수냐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게 순천이라는 지역구랑도 잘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진석 위원장이 그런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보수 진보의 구도가 아니라 여야의 구도로 해달라. 그러니까 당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뭐 지금도 제가 당원일 뿐만 아니라 현역 당협위원장이고 뭐 혁신위원이고 심지어 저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라고는 믿고 싶지 않고, 다만 이제 그런 공문을 보면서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이런 겁니다. 그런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대통령에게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어떻게 보수냐. 근데 보수라는 말의 정의가 대통령에게 비아냥거리지 않음 의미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항상 우리가 배출한 대통령이라고 해서 항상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만 하는 것이 보수가 아니다라는 거는 뭐 명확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보수라는 게 뭔지를 다시 한번 새겨볼 시기다. 저는 보수라는 거는 그렇게 생각해요. 기존에 있는 어떤 제도라든지 어떤 뭐 헌법 정신 이런 얘기 하죠. 뭐 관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존중하면서 점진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질서 있는 개혁을 추구하고 이런 게 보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상식적으로요, 보수 정당 출신이든 보수 정당 소속이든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당에 대해서 쓴소리하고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하고 이러면 야, 이거 우리 편이 보기에도 좀 부족한 게 있나? 약간 우리가 좀 더 잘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야지. 쟤들 저 보수 아니고 저 하니까 쫓아내라. 저는 그거는 좀 안 맞다. 예. 그리고 국민들께서 보셨을 때도 어떤 겸손하거나 겸허한 자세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요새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판을 한번 깨야 된다고 생각해요.
판을 깨야 된다.
네. 판을 깨는 좋은 방법이 뭘까를 생각해 보다가 이제 선거제도를 자체 아예 좀 큰 틀을 확 바꿔버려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국회의원 선거할 때마다요, 총선 할 때마다 국회의원이 적으면 40%, 많으면 50%씩 바뀝니다. 근데 그게 느껴져요?
이거 사람 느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바뀌었는데 또 비슷한 사람이 들어옵니다. 또 와가지고 하는 행태는 또 비슷해요. 근데 그러면 이게 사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처음 국회에 오는 사람도 나름대로 잘해보려고 오는 겁니다. 근데 이 제도 하에서는 권력자한테 줄을 설 수밖에 없고, 이 제도 하에서는 내가 뭔가 이렇게 국가 비전을 얘기하기보다는 우리 지역구의 이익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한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쯤 되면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스템을 한번 좀 깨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정치개혁 2059에서 생각하는 거는 지역구 선거를 한번 틀을 확 좀 흔들어 보자 라고 해서 지금은 한 선거구에서 지역구에서 한 명 뽑는데 한 지역구에서 한 4명, 5명 뽑는 걸로 한번 확 바꿔버리자.
중대선거구제.
예, 중대선거구제로 가자. 그런 거 요새 저희가 내부적으로 논의를 많이 했고, 그래서 실제 저희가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아쉽죠. 일단 기본적으로 주목을 잘 못 받았잖아요. 그건 이제 뭐 저희 탓도 크고 혁신위의 탓도 있고 비대위가 또 좌초되고 막 난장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게 뭐 해봤자 되겠나 이런 게 있었고, 그걸 깰 정도로 매력 있는 메시지를 저희가 못 냈습니다. 아쉽게 생각하고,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번 혁신위 자체가 최고위원들이 한 명씩 추천했잖아요. 그러니까 내부 구성이 되게 다양했어요. 예상 가능한 대다수의 반론이나 다른 의견들이 논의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성과를 빠른 시간 안에 많이는 못 내지만 대신에 되게 실현 가능한 얘기들이 나왔어요. 저는 저희 성과라고 하는 것 중에 대부분이 이제 그런 거예요. 공천에 있어서의 분권화. 뭐 어떻게 보면 디테일을 좀 잡아내려고 했어요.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요, 컷오프 기준을 지 마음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지방선거 공천관리위원회 했었는데, 저는 보면서 이거 블랙 코미디 보는 줄 알았어요, 솔직히. 똑같은 컷오프 기준이 있잖아요. 뭐 전과가 어쩌고저쩌고, 뭐 어쩌고저쩌고. 5분 전에는 이 사람한테 살려야 되니까 썼던 논리가 한 5분 있다가 거의 상황은 똑같은데 사람만 바뀌면은 이 사람을 죽이는 논리가 돼요. 그러니까 컷오프 가지고 장난 진짜 많이 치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면서 야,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좀 분권화를 시키자. 컷오프 담당하는 사람이랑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경선 관리하는 거랑 좀 나누자 해가지고 그런 분권을 저희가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공천 권한을 송두리째 뺏지는 않으면서 나름대로 그래도 좀 진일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어요. 저는 이번 혁신위가 시원시원한 맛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오히려 실현 가능한 안들을 많이 낸 혁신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저는 김기현 의원님 보면서 좀 걱정스러운 거는 장제원 의원이 주도하는 거다라는 것까지 인상을 주면 안 돼요.
어찌됐든 김기현 의원이 무게를 중심을 잡고 장제원 의원이 지원을 하는 거다라고 돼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은 장제원 의원 쪽에 무게추가 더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건강하지 않은 모습이라고 보고, 그러려면은 단순한 연대를 넘어서 뭘 할 건지, 뭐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구체적인 얘기가 좀 나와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보면서 좀 우려스러운 것도 있고 하지만 재밌게 보는 거는, 우리 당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좋아하죠. 당연히 우리가 만든 대통령이니까. 근데 우리 당원들이 과연 윤핵관을 좋아할까? 저는 좀 그 의문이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최근에 야기됐던 당의 혼란 가운데 이거 윤핵관 탓 아니야? 라고 생각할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당원들 중에서도 대통령을 열심히 잘해보려고 하는데 오히려 여의도에서 윤핵관이라고 한 사람들이 대통령 안 도와주는 거 아니냐, 그런 불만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소탐대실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뭐 김장연대라는 게 꼭 좋기만 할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준석이 마음만 먹으면은 출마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의 쓸모는 있고 공천 주려고 할 거예요. 벌써부터 뭐 친윤들 이준석한테 손 내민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준석은 그 명분을 어디서 찾을 거예요? 지난번에 대선 끝나고 잔뜩 양두구육 막 얘기 엄청 했잖아요. 양고기 걸어놓고 개고기 팔았다고. 자기가 제일 잘 팔았다고. 그러면 돌아와서 아, 노원 공천 줄 테니까 뭐 와라. 윤핵관들 손잡고 막 화이팅, 뭐 우리 뭐 국민의힘을 위해서 뭐 많이 찍어주십시오, 젊은 사람들, 이럴 거예요? 그럼 당장 저부터라도 그 양두구육 시즌2 찍냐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준석이 복귀를 하려면 뭔가 정치적인 명분이 필요해요. 이게 단순히 뭐 어디 좋은 데 공천 줄게 이런 게 아니라, 사익이 아니고 공익인 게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게 어떤 뭐 공천 개혁이 됐든 우리 당의 정당 개혁이 됐든 뭐 아니면은 뭐 정치적인 어떤 제도 개선이 됐든 뭔가를 만들어서 이제 그 흐름의 하나로서 이준석이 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저는 우리 당의 지금 주류인 분들과 이준석 대표 모두 다 고민해야 될 부분이다. 이거 빨리 이런 명분 안 남으면, 안 만들면 국민들 보시기에 야합이라고 보일 겁니다. 사실 지역구 이슈가 있고 전국 이슈가 있을 텐데, 저는 지역구 이슈를 놓고 보면 저는 전라남도에 아직까지 의대가 하나도 없어요. 저는 전라남도에 의대를 만드는 정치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요. 좀 저는 진영을 막론하고 좀 인정 많이 받는 그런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역주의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친구들 고향이 어딘지 뭐 신경이나 씁니까? 근데 정치의 영역에서만 이게 투표도 습관이고 또 역사도 있기 때문에 지역주의라는 게 좀 남아있는데요. 지역주의가 끝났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시그널이죠. 아예 끝났구나 선언을 하는 뭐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